하고도 군위군의 모산동이에요. 자, 저희들은 영천에서 왔습니다. 영천에서 별의 도시 영천에서 왔고요. 여기가 삼국유사 우리 군이죠. 네, 어르신들하고 이래 인연이 되었는데, 자, 이제 날씨도 너무 추워졌고, 그죠? 그래서 어머님들 춥지 말라고 감기 채지 말라고 몸을 좀 풀었는데 자꾸 있어가 될 것도 아니고 우리도 빨리 하고 집에 가야 될 것 같고 이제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 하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시작하기 전에 우리 여기 계시는 사장님, 김성수 사장님 어디 계신가요?
항상 마이크 앞에 서면 옷이 떨립니다. <laughs> 야, 이렇게 진짜 추운 날씨에도 우리 주민분들 또 지인분들 또 이렇게 친구 많이 와주셔서 너무나 예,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이거 하게 된 계기가 제가 이거 구슬 공예를 3년 반 됐잖아요. 그래 하다 보니까 취미를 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 와 있는데 북의 친구가.
자, 우리 김진열 우리 군위 군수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요즘 가장 바쁜 철인데 왜 가을 거지 좀 해놓으셨지요? 그래도 요즘 날씨가
군수님만 잘 알면 됩니다. 우리 면장님도 오셨는데 오늘 이제 깊어가는 가을밤에.
예, 차렷, 경례.